이거는 뭐 맛있는 피자인가? 이거 처음 보는데?
약간 매워 보여.
어? 파인애플 들어있네?
이게 약간 할, 할라피뇨 피자 아니에요 이거?
어?
파인애플 들어...
저거 형 이거 진짜 맛있어요, 창섭이 형.
하와이안이 좀 너무 달 수 있으니까
어? 아, 나 이거 정말 너무 힘들어. 이거 마음 아프. 이거 막 힘, 막 심적으로 힘들어 이런 거.
아, 이거 좀
이거
그럼 빨리 먹어요,
안타깝네.
심적으로 힘들어 여기.
빨리 먹어요, 빨리 빨리 없애세요.
아니 이거 다 도로 내가 저 이거 내 거야 여기 있는 거.
할라피뇨를 그래 줘서 그걸 보완시켜주는. 맛있을 것 같은데?
내 거야 이거.
어, 난 근데 파인애플.
파인애플 들어간 거 진짜 맛있어요.
아, 아,
따뜻한 파인애플 안 좋아하죠?
아니,
음식에 올라간 파인애플.
아!
아니 근데 먹어봐야 돼.
아 근데
진짜 맛있다니까? 나도 처음에 못 먹다가 한번
아니 전 피자 위에 올라간 거는 그냥 뭐 있으면 먹고 아니면 말고. 근데 그 파인애플은 진짜 맛있어요, 형.
자, 여러분들.
어,
에?
브라질 브라질 스테이크 있거든요.
진짜로 맛있어.
브라질리언 스테이크.
뭐야?
거기서 파인애플 구워가지고 계피인가 뭐 이렇게 뿌려가지고 주는 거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와우.
아, 여러분 말씀드린 순간 엽,
어? 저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올게 왔다.
엽기 떡볶이가 왔습니다.
올게 왔다!
어, no.
와, 올게 왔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자, 조심하세요.
어.
자, 어, 잠깐만요.
좀 비워주세요 거기.
잠깐만요. 잠깐만요. 미안해요.
네.
삐삐삐삐 삐삐삐 삐삐삐 삐삐삐삐 삐삐삐 삐삐삐삐 삐삐. 와, 이거 진짜 색깔만 봐도 맵게 생겼네. 아.
나 엽떡 못 먹는디.
어, 좋아요. 난 엽떡.
삐삐삐삐 삐삐삐.
와, 엽떡 오랜만이다.
높이가 살짝 달라서 테이블이 벌어지면 절대 안 돼.
이, 이거는 저쪽에 놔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제가 매운 거를 매운 걸 좀 먹을 줄 아니까 제가
이럴까? 왜 이제
왜, 왜?
먼저 이거 한번 한번 상태를 확인해
너 안 먹어?
먹긴 먹는데
볼게요.
저하고 민혁이 형 안 먹을 것
설마 이거 제일
좀
같아요.
매운 맛으로 시킨 거 아니겠지? 나 죽는 거 아니지? 아.
적게 먹으니까 안전하게 테이블 한쪽에.
착한 맛인데?
착한 맛이야?
잠깐만요.
음. 아, 근데 떡볶이 집에서 죽도 주네요.
매울까봐?
착한 맛이야.
아, 그래서 주는 거예요?
몰라?
응. 음.
매우면 죽 먹으라고요? 죽이랑 같이 먹으라고요?
음.
와우.
사실 나도 몰라.
근데 죽 먹으면 더 매울걸? 뜨거워서.
맞네요.
계란죽인가?
음. 오, 맛있어. 음, 은광이가 진짜 좋아할 맛이야. 죽 먹고 인정한다.
어. 딱 심플한, 딱 심플한 맛.
어, 은광이가 진짜 좋아할 맛이야 이게 약간.
음.
아무튼 음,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좀 먹을게요.
음.
음, 좋아요.
자연스럽게 키워드 준다고 했는데 어떻게 자연스럽게 주는지 궁금해요.
오른쪽 마이크 안 되는 것 같다는데요? 오른쪽 마이크 나와요?
오른쪽이 어디, 여길까 여길까?
그러게요.
아, 여러분이 보는 쪽으로 오른쪽인가? 내 쪽인가?
마이크 체크, 마이크 체크. 뚝뚝뚝 했어요?
나오고 있어요? 아, 여러분, 아, 두 개 다 나온답니다.
둘 다 나와요?
아,
야, 맵다 떡볶이.
아, 아니, 나 그 말 하려고 그랬어.
그쵸. 죽이 아니에요.
나 그 말 하려고 그랬어.
제가 한번
여러분들, 아 뭐야, 개그 칠라 그랬어요?
예, 한번 저기 그 기범이 기범이 브이로그 가서 초토화 시키고 온 단 멘트 날리려고 했는데
해주세요, 제발. 네.
아.
나중에 할게요.
아 그래요?
예, 아 근데 지금 그게 없어요. 딱히 그거 할 만한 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원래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흐물흐물해지면 이거 죽됐네. <laughs>
아,
죽 죽됐잖아요.
아. <laughs> 죽됐네.
죽 죽됐네.
그쵸?
예.
혹시 그 피자 맛있어요?
이거 괜찮아요.
도전.
근데 약간 라이트한 느낌이 있어요.
하나만 주시겠어요? 은광이 뭐, 뭐, 마, 뭐 말하려고 한 거야?
라이트. 하나, 아, 오케이.
실버라이트?
실버라이트!
어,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실버라이트! 이 피자가 자체적으로 문제가 이게 너무 조금 식어서 굳었네요. 저기.
오케이.
다.
좋아, 먹어볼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투표 들어가겠습니다.
네.
아우, 콧물 나.
뭐요? 뭔 투표?
자, 파인애플 들어간 피자 좋다 싫다. 하나 둘 셋.
좋다.
싫다.
좋다.
상관없다는요?
음, 무표.
그럼 투표 안 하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나도 뭐 다른 피자, 뭐 포테이토 피자라든지 뭐 더 좋아하는 피자들이 많은데 있으면 먹어요.
오.
싫어하지 않아.
자, 엄청난 지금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불호 불호 불호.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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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싫다.
근데 한국 한국
좋다, 많은데?
어?
사람들은 왠지 좋아할 것 같은데요?
좋다가 맞네.
음.
음, 약간 한국 한국 저 한국 처음 왔을 때 되게 신기했던 게 피자가 달았어요.
좋다가 훨씬 많다.
좋다가 훨씬 많은데?
음.
네, 피자가 달 달아가지고 한국 사람들은 파인애플 올라간 거 좋아할 것 같은데요?
아니, 갈아타야 되나?
아니, 근데 한번
개인 취향이죠 뭐.
형, 왜, 왜 이렇게 사람 많은 쪽으로 이렇게 에, 그냥 형, you know?
먹어보면
야, I don't know.
한국어로 뭐라 할지 모르겠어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개인의 취향이지.
파인애플. 여러분, 하와이안 피자가 생각보다 정말 맛있다니까요.
네.
아니 근데 이 피자는 그 하와이안 피자의 그 달달함이 그 할라피뇨 때문에 별로 없어.
음, 음, 딱 밸런스가 밸런스가 좋아 이게.
오, 오히려 약간 매운데? 어.
피자에 올라간 파인애플은 좋아하지만 민트 초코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민트 초코!
민트 초코
아, no. 아, 이게 매운데?
누가요?
맵지? 떡볶이도 맵고 피자도 맵고 전체적으로 지금 음식들이 다 매워.
와, 하우네. 미안한데. 감사합니다.
매콤해.
이거 이거 안 매워 이거.
그거 맵다며 은광이.